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이 유튜버의 솔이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어, 저와 혜영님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저랑 비상님만 제가 그려봐서 시청자분들이 좀 재미없어 하실까봐 이번에는 새롭게 혜영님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한 명 있는 거는 두 명을 그리기가 좀 힘드니까 음, 두 명 있는 게, 어? 어? 왼쪽 위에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그냥 아까 이 페이지에서 일단 이거 왼쪽 맨 위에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제가 이거 유튜브 찍기 전에 음, 한번 해봤어요. 왜냐면 이제 저도 초보 상태에서 여-, 유튜브를 찍으면은 어, 이제 또 뭐 알아가는데 뭐 시간 걸리고 또 그러니까 좀 시청자분들이 지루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음, 제가 미리 한번 색칠을 해봤는데요. 이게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여러분, 네, 이거는 초보자분들, 색칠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색이 그냥 단색이에요. 그라데이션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쓱싹쓱싹 펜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거 한번 터치하면은 끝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휴대폰으로 처음 색칠하시는 분들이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색칠하는 앱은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자, 어? 아이고야, 나와버렸다. 자, 음, 이거는 그리고 또 지우개가 없어가지고 이 흰색 클릭해가지고 덮어 쓰는 건가 봐요. 일단은 저 먼저 색칠을 할게요. 아, 이게 또 너무 핑크색이 진하네요. <laughs> 음, 별로네. 이렇게 하고, 이거야. 이것도 머리카락인가? 이게 나을까요? 이게 나을까요? 이게 낫겠죠? 음, 이제 또 저는 또 캐릭터가 핑크색으로 쌓여있으니까 이 발판은 놔둘게요. 아이고야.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저 머리 위에 있는 리본은 어, 저는 그냥 리본이 흰색이니까 그래도 또 너무 흰색이면 안 칠한 것처럼 보이니까 회색으로 해둘게요. 이걸로도 그라데이션을 할 수가 있나봐요. 이렇게만. 음, 이렇게 하고, 음, 이제, 아이고야. 꽃도 해주고, 걔도 제가 캐릭터 지정색이 핑크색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핑크색을 아주 많이 사용해야 돼요. 아하. <clears throat> 음, 음, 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제가 올린 동영상 중에 어, 댓글에 이런 글이 나와 있었어요. 그, 혜영님의 사생활 정말 궁금해요. 그리고 솔이님의 사생활도 엄청나게 궁금해요. 비상님도 그렇고요. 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그때 저는 진짜 신기했어요. 우리의 사생활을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전 깜짝 놀랐어요. 어, 이제 음, 그래서 지금 이 방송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혜영님은 음, 저도 말하기는 좀 뭐한데 음, 제 생각에 혜영님은 음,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어른스러워요. 그러니까 뭔 뜻이냐면 우리 셋이 토요일, 일요일에 만나서 뭐 마, 많이 하거든요. 유튜브도 찍고 편집도 하고 또 이야기도 나눠보고 막 이러거든요. 그런데 오, 제일 어른스러워요. 막 우리가 장난식으로 했을 때 혜영님은 바로 진지하게 하는 성격이랄까? 그래가지고 혜영님이 없으면 저희는 망합니다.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혜영님은 진짜 어른스러운 어른 같아요. 꼭. 비상님과 제가 함께 있을 때는 혜영님이 진짜 어른스러워요. 멋져요. 그래서 아주 멋집니다. 혜영님을 볼 때마다 아, 어떻게 저렇게 어른스러울 수가 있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 셋이서 싸웠을 때도 제일 먼저 사과하고, 음? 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으면 바로바로 얘기하고. 그래서 저와 비상님은 혜영님을 무척 사랑합니다. 음, 아이고야. 이 정도면 된 거 같... 아, 휴대폰 안 했다. 휴대폰은 핑크색으로 해야 될까? 그래도 이번에 비상님 없으니까 노란색으로 할게요. 제 폰 케이스가 원래 좀 흰색, 핑크색 계열인데, 흰색 계열인데, 이제 비상님 못 쓰니까 노란색으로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아, 배경. 배경은 노란색? 노란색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비상님 없으니까. <laughs> 아, 그럼 휴대폰을 바꿀까? 휴대폰은 혜영님, 혜영님 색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비상님 없으니까 노란색으로 채우고 이제 음, 아 여기 옷 사이도 해주고 음, 아 탁자 탁자 이 색으로 하면 되겠죠? 음, 될까? 오! 오, 괜찮네. 나름 생각보다. 이렇게 하고 어, 이 색도 있네. 오, 됐, 됐습니다. 자, 오늘의 색칠은 끝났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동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